안녕하십니까. 나는 백패커다의 오디오 환자입니다. 오늘은 셔츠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셔츠라는 건 이제 바지 안쪽으로 넣어서 앞에 단추가 있는 상의가 되겠습니다. 요 제품은요, 미 해군 Navy죠. US Navy, US Navy의 정복, 하계 정복입니다. 반팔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색깔은 khaki 색깔입니다. khaki. 옅은 khaki 색깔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여기 써있죠? 16과 2분의 1, 16과 2분의 1인데 제가 웃도리 사이즈를 100 정도를 입습니다. 100. 그래서 100 사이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의 소재는 polywool이라는 소재입니다. 폴리에스테르하고 울의 복합 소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보통 제가 알고 있는 polywool은 조금 부드럽습니다. 부드러운 소재인데 이 제품은 소재 자체가 마치 한국의 마옷 있죠? 마옷. 여름에 있는 마옷 같이 약간 까끌까끌 까끌까끌한 소재입니다. 그래서 땀이 난다고 하더라도 몸에 척척 달라붙지 않는 그런 소재로 만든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. 특이점은 없고요. 뒷면을 보시면 그냥 이렇게 평범합니다. 뒷면 이렇게 평범합니다. 특별한 특이점은 없고요. 그 다음에 앞면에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주머니가 하나 있습니다. 오른쪽에 하나, 왼쪽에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입으면 이런 식으로 카라가 있고요. 맨 윗단에는 단추가 없습니다. 맨 윗단에는 단추가 없고 두 번째부터, 보통 우리나라 거는 여기 이렇게 단추가 있죠. 네, 단추가 없습니다. 이쪽에 단추가 없고 두 번째부터 단추가 시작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채워서 입으면은 됩니다. 간단하게. 이 옷은 바지 안으로 원래 넣어서 입는 옷입니다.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들어갔죠. 위로 올라갔죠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이제 보통 바지 안으로 넣어서 이쪽 이렇게 입는 옷이 되겠습니다.
그래서 미 해군 정복 셔츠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계급장이 붙어 있어요. 이게 미 해병대 계급장이더라고요. 찾아보니까 요게 이제 일병인지 2등병인데 Private First Class, Private First Class라고 해서 1등병 계급장입니다. 그래서 요 제품은요, 제가 그 백패킹을 갈 때 여름에 더우니까 이거를 입고 올라갈 생각입니다. 그래서 요 제품을 입고 여름에 백패킹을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구매를 했고요. 근데 이 정도의 디자인이라고 한다면은 뭐 일반적인 생활에서도 셔츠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US Navy Flying Cross 셔츠라고 합니다. Flying Cross shirts. 그래서 미군 해군 지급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